오늘은 시청자 여러분들에게 운동 동기부여가 됐으면 하는 마음으로 영상 하나를 만들어 보았습니다. 트리거짐 바디 프로필 오 기의 촬영 영상인데요. 하루 한 시간 주 삼 회에서 오 회 운동! 이렇게 포기만 하지 않는다면 삼 개월, 육 개월, 일 년 후에 어떤 변화가 나타날지 함께 보실까요?
어, 안녕하세요. 저는 단국대학교 미식축구부 코디악 베어즈에서 러닝백을 맡고 있는 박수입니다.
어, 멋있다, 멋있다, 야.
우리 박사님.
아, 안녕하세요. 박사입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조쌤.
네, 안녕하세요.
네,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네, 네, 뭐라고 해요? 저는 네.
아, 우리 차장님.
아예 딴, 딴 사람, 딴 사람.
오케이, 중요한 안경.
안녕하세요. 단국대학교 재학 중인 어, 정재옥이라고 합니다. 그냥 평범, 아, 그냥, 그냥 평범한 대학생이고요.
어, 옆에다 네 before 사진 딱 이렇게 띄워놓을 거야.
그냥 자격증 시험 준비하고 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건축학과 재학 중인 어, 건축학과? 건축학과에 재학 중인 심원보라고 합니다.
오, 우리 사장님.
쪽으로 찍고 마무리할게요. 자, 둘, 셋. 둘, 셋. 네, 쭉 해보시죠. 어, 좋다. 몸 조금만 더 오픈하세요. Good. 둘, 셋. 셋. 오케이, 하나만 더, 둘, 셋. 오케이. 오, 어, 좋다. 오, 오, 잘 나왔어. 둘, 셋. 어, 좋은데? 둘, 셋. 둘, 셋. 오, 좋은데? 둘, 셋. 아, 지금 제대로 나왔고, 둘, 셋. 그렇지, 지금 좋다. 둘, 셋. 그리고, 둘, 셋. 어, 좋은데? 어, 그렇지. 둘, 셋. 그래요, 수고 많았어요.
뭔가 그 비스트 느낌이 아니라 되게
오케이. 둘, 셋. 오케이. 둘, 셋. 어, 좋다. 포즈 잘했는데? 오, 오케이. 오케이. 되게 좋아요. 지금 되게 좋아요. 으흠, 둘, 셋. 처럼. 아까처럼 치골 나오게. 어, 잘 나왔어요, 지금.
저쪽 볼까요? 그렇지. 둘, 셋. 그리고 네. 또 정면으로도 볼까요? 정면, 정면. 그렇지.
완전.
네. 어허. 둘, 셋. 아, 좋다. 둘, 셋. 이게 지금 어색하거든요. 그냥 자연스럽게. 그렇죠. 배, 배가 돌려서. 그렇지. 이렇게. 팔도. 저쪽. 둘, 셋. 아, 좋다. 어, 되게 잘. 아, 좋다. 둘, 셋. 둘, 셋.
자, 오늘부터 의미 있는 하루 한 시간 시작해 보아요. 나 트리거 끝!